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
아, 이것도 에이블리에서 샀는데 핏이 괜찮아가지고 이런 느낌.
The day that I know I'm in love.
차이가 진짜 꽤 크더라고요.
Will it feel warm and dry like a kiss in July? Will it chill down my bones when I'm cold like the snow? And I look at my window to see what the universe has in store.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겨울 옷 하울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지금 독감이 좀 많이 심하게 걸려가지고 몸이 엄청 안 좋아요. 목소리도 지금 안 나오고 기침 계속하고 콧물이 계속 줄줄 나와가지고 말하기도 힘든데 촬영을 더 이상 늦출 수가 없어서 이게 아우터도 입고 해가지고 더 이상 늦으면 너무 늦을 것 같아가지고 좀 목소리나 이런 게 좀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일단 한번 찍어봤습니다. 원래 제가 패션 하울 찍을 때 말하는 장면 따로 옷 입는 장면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말하는 장면에 옷 입는 장면을 덮어 씌우거든요. 근데 그렇게 찍으려면 두 번 나눠서 찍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시간도 안 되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그렇게 할 힘도 없고 그렇게 찍으면 훨씬 더 촬영 편집 시간이 오래 걸려서 너무 늦게 올릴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원래 촬영해야 되는 날보다 한 삼 일 정도 지금 촬영이 미뤄졌어요. 몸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도 목소리도 좀 이상하고 계속 기침하고 콧물 훌쩍거리면서 약간 어거지로 말하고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빨리 올리는 게 제 목표니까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찍어봤습니다. 또 사놓은 옷이 많기도 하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안 올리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찍어봤어요. 시기상 미룰 수가 없어가지고 아우터랑 뭐 치마, 잡화 같은 것들 예쁜 거 많아가지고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카메라를 들고 그냥 자유롭게 옷 입고 설명드리는 걸 찍었는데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옷을 소개해드리는 거라서 조금 흔들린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기 불편하신 분들께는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낫고 찍으면 겨울이 다 지나갈 것 같아서 어떻게든 찍어봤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영상 시작해볼게요. 고고! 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옷은 이 아이보리색 니트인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여기 이렇게 콩단추 같은 게 달려있는데 단추가 이렇게 사선으로 딱 떨어지는 게 너무 귀엽고 이 옷이 이렇게 허리 라인이 싹 잡히면서 두 갈래로 나뉘어져가지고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보세 옷가게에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만 원이나 더 저렴하게 똑같은 걸 팔고 있더라고요. 링크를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죠? 얘는 뒤로 묶어도 되고 앞으로 묶어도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살짝 이렇게 해서 묶는 것도 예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소재도 뭔가 보들보들한? 좀 생각보다 톡톡한 느낌이고 이런 hairy한 질감이 보이는 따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색깔도 얼굴 환해 보일 것 같은 그런 ivory 컬러고 이런 느낌? 부해 보이지 않는 디자인.
입니다. 다음은 이런 핑크색 귀여운 뽀짝한 니트를 사봤는데 이것도 지그재그 직진 배송으로 샀거든요. 얘는 진짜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지그재그에서 보고 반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 딸기 우유인데 약간 톤 다운되면서 약간 뮤트한 느낌이 있는 딸기 우유거든요. 얘도 이렇게 약간 hairy한 느낌이 있어요. 살짝 앙고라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것도 되게 도톰 톡톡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다 잠가서 입어도 귀여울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살짝 풀어서 입어도 되게 귀여운 그런 옷이다. 귀여워 이거. 색깔이 내 스타일이야. 완전 여쿨라 뮤트분들 찰떡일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열어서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 진짜 이건 색깔이 다한 것 같아. 좀 도톰한 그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뻐. 이것도 이렇게 편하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흰색 치마 같은 거랑 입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죠? 도톰한데도 많이 부해 보이지 않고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기장이 좀 짧아가지고 다리도 길어 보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짜잔! 다음은 이렇게 진한 회색 가디건을 샀어요. 이것도 제가 오프라인 로라로라 매장에서 직접 보고 산 건데 제가 원래도 로라로라 옷을 많이 사 입고 영상에서도 소개를 했었는데 잠실에 가니까 로라로라 팝업 매장 같은 걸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서 입어보고 데려왔어요. 차콜색 같은 건데 이것도 진짜 편하게 그냥 동네 마실 나갈 때 이런 식으로 툭 걸치기도 되게 좋고 꾸꾸 느낌으로 입어도 예쁠 것 같은? 근데 뭔가 어깨가 그렇게 좁아 보이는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어깨가 좀 있는 편인데 얘도 그냥 이렇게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고 다 잠그는 것보다. 이거 제가 입었을 때 친구가 옷 예쁘다고 했었어요. 얘도 이렇게 약간 좀 털이 막 이렇게 있는 재질이다. 털 빠짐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되게 털이 풍성한 그런 느낌이에요. 얘는 조금 까슬거림이 있는 편이다. 제가 지금 콧물이 줄줄줄줄 나고 막 <laughs> 말하는 것도 힘든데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이런 또 귀여운 또 가디건을 하나 사봤다. 이렇게 로라로라 로고가 있습니다. 단추 다 잠궈 입으면 이런 느낌. 말라 보이는 그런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색깔이 요즘 너무 좋아가지고 사봤어요. 다음은 이런 하늘색 니트인데 이것도 제가 지그재그 직진 배송으로 산 거거든요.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샀는데 이렇게 오프숄더예요. 올리면 one shoulder로도 입을 수 있고 색깔이 완전 솜사탕 하늘색 그런 느낌인데 사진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밝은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보면은 조금 더 채도 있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랑 입으니까 너무 귀엽죠? 아, 진짜 이것도 마음에 드네. 근데 제가 어깨가 조금 넓은 편인데 여기가 약간 껴요. <laughs> 좀 어깨가 넓지 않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얘도 이렇게 좀 털털한 그런 소재입니다. 저는 가로 스트라이프 절대 안 입거든요. 이렇게 세로로 돼 있어가지고 안 뚱뚱해 보이는 그런 재질. 아니 이거 색깔이 너무 예쁜데 이런 흰색 하의랑 입으면 너무 상큼하고 예쁜 것 같아. 직진 배송으로 산 건 다 성공이야. 저는 성격이 급해가지고 막 뭐 기다려야 되고 이런 옷 웬만하면 잘 안 사거든요. 어깨 라인 다 보이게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예뻐. 좀 생각보다 도톰해요, 얘도. 엄청 얇은 재질은 아닙니다. 다음 이것도 로라로라 매장 가가지고 회색 가디건이랑 같이 산 건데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너무 실물 보고 반해가지고 냉큼 샀습니다. 이런 소매 디자인이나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묘하게 이렇게 허리도 살짝 잡히는 느낌이라서 조금 날씬해 보이고 목도 제가 좀 목이 짧은 편이라서 확 파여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 이렇게 확 파여있어서 아주 제 스타일입니다. 얘도 많이 안 부해 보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쿨톤들이 입기에도 막 너무 누리끼리하고 그러지 않아요. 저도 막 너무 누리끼리한 거 싫어하거든요. 이런 로고가 이렇게 있는 것도 귀엽고 얘도 약간 맨살에 입으면 까슬거림이 살짝 느껴지는 소재인데 약간 털털한 그런 <laughs> 재질입니다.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던 아이입니다. 제가 피터앤웬디에서 산 치마 바지 요거랑 같이 입으면 완전 세트같이 귀여운 것 같아. 음, 아주 잘 어울리는구만. 음, 입은 김에 이것도 소개해드리면 제가 피터앤웬디 옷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요거 안에 이렇게 속바지가 있고 요런 치마 바지다. 니트 소재입니다. 귀여워. 이런 같은 계열의 옷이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약간 어두운 그런 것도 예쁠 것 같고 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뒤에서 보기에 바지 아니고 뒤에서도 치마인 아이입니다. 이렇게 약간 퍼지면서 여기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골반이 막 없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도 아니고 너무 예뻐요. 좀 톡톡한 니트 소재인데 막 엄청 두툼하진 않고 적당히 그 쇼핑몰에서 코디해놓은 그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귀여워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던 치마다. 이것도 피터앤웬디 치마인데 이거 너무 예쁘죠? 얘도 안에 이렇게 속바지가 있는 치마인데 약간 그레이 브라운? 브라운의 그레이? 그런 색깔이에요. 근데 이 리본이 벨벳 소재라 가지고 흔하지 않고 너무 예뻐요. 이게 이런 식으로 된 치마가 꽤 많은데 이렇게 벨벳 리본이 달려있는 거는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와 진짜 이거는 사야 돼 이러면서 데려온 아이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죠? 이 니트랑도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완전 데이트룩이잖아. 이 두 개가 너무 잘 어울리네. 예쁘죠? 이 치마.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길이도 백육십이인 제 기준에 너무 짧지 않으면서 또 너무 길어서 다리 짧아 보이는 그런 기장도 아니고 딱 마음에 드는 길이다. 이거 제가 S로 샀던 것 같아요. 제가 허리가 막 그렇게 얇은 편은 아닌데 S가 적당히 맞는 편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거 리본이 너무 예뻐. 무튼 진짜 마음에 드는 치마예요 이거. 다음은 이런 니트랑 치마인데 예뻐. 근데 이게 제가 원래 S를 샀다가 M으로 교환을 한 게 S를 하려면 한 이 정도까지 올려서 입어야 제 배에 맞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그렇게 입으니까 레알 엉덩이 보일 것 같아가지고 M으로 바꿔서 약간 골반 위에 걸치듯이 그렇게 입어야 될 것 같은 치마입니다. 벨트랑 세트인데 이만 원도 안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벨트 퀄리티가 아주 안 좋습니다. 벨트를 끼려고 하다 보면 이 벨트가 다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원래 자기가 갖고 있는 벨트 해줘도 될 것 같고 탈부착이 되기 때문에 너무 예쁘네 이 치마. 이거 가성비 대박이다. 이만 원도 안 하는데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치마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 위에 상의는 헬레네 파리스 제품인데 이렇게 소매에 단추 디테일이 있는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데미지로 돼 있는 그런 니트인데 이게 원래 엄청 길어가지고 빼면 거의 한 이까지 오거든요. 저는 지금 치마랑 입으려고 이렇게 안에 넣어서 입었는데 이렇게 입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소매가 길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짱 긴 소매고 넥라인이 이렇게 V라인인데 깊게 파여서 저처럼 좀 목이 짧으신 분들 강추드립니다. 이거 너무 괜찮다. 색깔은 약간 따뜻한 ivory gray인데 약간 melange gray 같은 그런 느낌? 머리 다 내리면 이런 느낌? 오, 마음에 들어. 핫! 되게 뭔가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데이트룩 찾고 계신 분들 이 코디 추천드립니다. 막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은근 여리여리하면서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상의 다 꺼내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이렇게 이 데미지 디테일이 잘 보여서 이렇게 다 꺼내서 입는 것도 예쁜 것 같아. 소매 긴 거랑 이 넥라인이 너무 내 스타일이다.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good good. 다음은 지그재그 직진 배송으로 산 니트인데 이거 오프숄더인데 one shoulder 니트입니다. 이거는 약간 melange gray 같은 컬러고 이 밑에 거랑 비교해보시면 좀 따뜻한 느낌이 나죠. 색깔이 예뻐. 뭔가 어깨 이렇게 살짝 드러내면 뭔가 약간 여리여리해 보이는 <laughs> 그런 느낌? 이것도 이렇게 소매 쪽이 좀 더 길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예뻐요. 마음에 드는 걸 직진 배송으로 산 거 다 마음에 들잖아. 아니 어깨가 너무 여리여리해 보여. 넥 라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쇄골이 없는데 쇄골이 있는 분들이 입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었는데 뭔가 예쁜 그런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다. Good good. 그 다음은 한소희 니트 아시죠? 아무튼 그건데 이게 자꾸 눈에 보이는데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바지도 그 쇼핑몰에서 같이 세트로 약간 코디해가지고 파는 그런 건데 얘랑 입으려고 같이 사봤어요. 근데 이거 지금 입으면 추워서 죽을 것 같고 이렇게 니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근데 안에 나시 안 입고 입으면 바람 숭숭 다 들어올 것 같은 재질이다. 이렇게 나시 따로 이 볼레로 같은 거 이거 따로 이렇게 투피스로 돼 있는 옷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는 옷인데 안에 여기가 좀 비치네. 목 이거 끈은 뒤로 해가지고 직접 묶어야 되는 그런 끈이에요. 이거는 엄청 여리여리한 몸매를 가지신 개말라분들이 입어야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한겨울에는 좀 추울 것 같아. 이게 오프숄더고 구멍이 숭숭 나 있는 그런 재질이라 가지고 그냥 편하게 조거 팬츠 같은 거랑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조거 팬츠랑 입으면 이런 느낌. 이것도 괜찮죠? 하하. 그다음 요거 일이오 제품인데 one shoulder 맨투맨입니다. 제가 이런 one shoulder 맨투맨 회색을 찾고 있었는데 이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데려왔어요. 이렇게 실버로 콕콕 박혀있는데 너무 예쁘고 여기 레터링 이것도 너무 예쁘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약간 다 내려서 입어도 예쁘고 이런 식으로 주름지게 해서 입어도 예쁩니다. 오, 너무 예쁜걸? 제가 이렇게 약간 치마 같은 걸 입어서 조금 청순 그런 느낌도 나는데 그냥 편한 바지 입고 입어도 꾸안꾸 느낌으로 예쁠 것 같아요. 머리 내리면 이런 느낌? <laughs> 예쁘죠? 진짜 마음에 드네 이것도. 기모는 없어가지고 봄에 입어도 좋을 것 같고 대학생분들 학교 갈 때 개강하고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편한데 예뻐. 뭔가 힙하면서 귀엽고 이거 흰색도 진짜 예쁘던데 흰색도 살까? 요즘 이렇게 한쪽 어깨만 보이는 옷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뻐. 이런 모자랑 같이 코디해도 너무 귀여운 것 같죠? 모자 너무 귀엽잖아. 음, 마음에 들어. 다음은 헬레네 파리스 티셔츠인데 이게 엄청 몸에 붙는 그런 스타일의 옷입니다. 뭔가 되게 달라붙는데 막 살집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뭔가 되게 몸매 라인을 싹 잡아주는 그런 느낌? 이렇게 소매 긴 옷이 난 너무 좋아. 제가 팔뚝살이 좀 있는 편이라서 팔뚝살은 살짝 무시해주시고 어떤가요? 너무 예쁘죠 이거? 파여있는데 그렇게 야하게 막 가슴골 보이는 그런 느낌도 아니고 멋스러운 그런 디자인이라 가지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게 틴 블랙이라는 컬러인데 약간 미세하게 회색에 블랙 스트라이프 정말 얇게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약간 동그랗게 돼 있는 것도 예쁘고 조거 팬츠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마음에 드는걸? 이거 이렇게 더 풀어서 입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더 잠궈서 입어도 될 것 같고 되게 달라붙어요. 이게 조금 쪼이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마르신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저보다 마르신 분들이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핏이 예쁜데? 예쁘다 이거. 다음은 이런 핑크색 가디건입니다. 이것도 피터앤웬디 건데 이거 지금 다 피터앤웬디 거거든요. 이 치마랑 블라우스랑 싹 다. 이 가디건 진짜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와 이건 사야 돼. 이거는 뭐 봄, 가을에는 그냥 아우터로 입어도 될 만한 그런 가디건이지만 지금은 큰 코트 같은 거 그런 거랑 같이 입어야 될 것 같고 너무 예쁘죠? 이 리본 묶는 거 하면 색깔이면 약간 이거는 근데 완전 여쿨라 색깔은 아니고 봄웜분들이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은 색깔이에요. 봄웜라분들. 너무 귀엽죠 이거 가디건. 이거 진짜 쇼핑몰에서 코디돼 있는 거 보고 너무 진짜 반했던 이거 ivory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세 개 다 갖고 싶은 너무 예쁜 가디건이에요. 소프트한 딸기 우유 컬러? 진짜 귀여워. 이런 느낌입니다. 완전 소녀소녀한 그런 느낌 아닌가요? 색깔이랑 이 리본이 다 한 것 같아요. 다음은 가디건. 요거 제가 가을 하울 때 보여드렸던 그 회색 가디건 기억하시려나? 그거랑 같은 디자인의 다른 색 가디건인데 그때 회색 보면서 이 핑크색도 계속 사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드렸습니다. 근데 완전 얘도 여쿨 핑크 아니고 살짝 따뜻한 봄웜라 핑크거든요. 너무 예뻐. 얘는 근데 좀 많이 파여가지고 무조건 안에 이런 이너를 입어줘야 되고 이 치마도 샀는데 이것도 피터앤웬디 제품입니다. 안 덮이게 이렇게 보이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이런 체크 스커트인데 예쁘죠? 이 니트가 요 밑에 이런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회색도 제가 진짜 잘 입었거든요. 이거 봄까지 진짜 뻥 뽑을 것 같아. 봄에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은 느낌? 이거 봄 하울로 밀었어야 됐나? 산지 좀 돼가지고 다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치마도 이렇게 완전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는 치마라서 되게 예쁩니다. 얘랑 같이 입어도 귀여워요. 아 맞다, 이거는 이렇게 고무줄로 돼 있습니다. 너무 편해요. 그래서 진짜 아 이 두 개 같이 입는 것도 너무 예쁘네. 이런 느낌? 아니 고데기를 이렇게 금세 풀려버리다니. 이 시티브레즈에서 산 모자랑 같이 입으면 이렇게 귀엽습니다. 이 모자 진짜 귀엽죠?
그 다음은 이런 치마인데 어 이게 약간 접혔네요. 이것도 피터앤웬디 제품인데 얘는 속바지가 없고 그냥 이런 얇은 속치마 같은 것만 있어요. 이 니트는 그냥 예전에 산 건데 이 치마에 어울릴 것 같아서 입어본 거고 이렇게 A라인입니다. 이거는 좀 다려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접혀가지고 약간 바지 같네. 여기 이 주머니는 페이크입니다. 예쁘죠? 아무튼 이런 치마 이것도 귀여워가지고 사봤어요. 너무 예뻐. 되게 도톰한 모직 같은 소재라서 겨울에 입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살짝 바닐라스러운 그런 ivory 색이에요. A라인이라서 마음에 들어요. 이런 느낌? 그리고 이 바지, 조거 팬츠 요거 또 피터앤웬디 건데 이거 요즘 제 진짜 교복 바지예요. 맨날 이것만 입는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톡톡하고 도톰한데 안에 기모가 있어가지고 양기모? 그런 재질이라서 되게 따뜻하고 편해요. 그래서 저 요즘 진짜 거의 맨날 이것만 입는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이고 아까 계속 입고 있었던 거는 블랙업 건데 그건 기모 없는 거. 너무 더워서 기모 없는 걸로 입고 있었습니다. 바지 괜찮아. 아무 때나 다 잘 어울리고 편하고 따뜻하고 요거랑도 잘 어울리네. 짠! 다음은 귀여운 떡볶이 더플 단추 니트인데 다른 컬러도 있고 되게 두꺼운 수건 재질이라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인데 도톰해가지고 진짜 추운 날 입어도 되게 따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사봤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런 떡볶이 단추에 꽂혀가지고 이게 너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진짜 딱 겨울 느낌 되게 낭낭하고 귀여운 것 같아. 이게 잠궈서 입어도 예쁘지만 안에 그냥 흰티 같은 거 입고 풀어서 입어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팔이 좀 짧다. 제가 팔이 긴 편이거든요. 이렇게 되게 낙낙한 핏이다. 안에 히트텍 같은 거 입고 입으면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얘는 좀 약간 따뜻함이 있는 베이지 ivory 그런 느낌이에요. 그다음 요 아우터, 요것도 헬레네 파리스 제품인데 요게 무신사에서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따뜻하고 부드럽고 안 무겁다 이런 후기가 많아가지고 골라서 받아봤는데 이게 진짜 실물이 훨씬 예쁘고 제가 예전에 이런 무스탕을 하나 샀다가 진짜 너무 무겁고 뻐덩하고 그래서 진짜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가벼워. 일단 가벼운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무거우면 안 입게 돼 진짜로. 이거 진짜 처음에 받아보자마자 와 이거다 했어요. 무스탕 찾는 분들 이거다. 이거 가격도 많이 안 비쌌던 것 같은데 안에 이렇게 털도 있고 따뜻하고 가볍고 예쁜 그런 무스탕. 이게 약간 스웨이드 같은데 그 빛이 나는 게 좀 가죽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 만져보면 되게 보드라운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이런 디자인도 예쁘고 팔 움직임도 불편하지가 않아요. 아시죠? 이런 거 잘못 뻐덩거리는 거 사면 이 팔 움직이는 것도 약간 로봇처럼 되는 거 같아요. 이거 다 잠그면 이런 느낌? 허리도 약간 이렇게 잡혀가지고 블랙 스커트 같은 거랑 입어도 진짜 예쁘겠다. 너무 마음에 들어. 약간 크롭한 기장이라서 더 마음에 들어요. 이런 것도 잘못 입으면 덩치가 커 보이는데 그렇지도 않고 엄청 두껍게 껴입기에는 제 몸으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안에 지금 이런 아까 그 딱 붙는 그거를 입어가지고 핏이 너무 예뻐. 어깨도 안 넓어 보이게 이렇게 예쁘게 딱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고 good이야 good. 이 목카라 큰 것도 마음에 들어. 이게 뭔가 묘하게 귀여우면서 얼굴 작아 보이게 해주는 디자인이란 말이죠. 어 이거는 또 스웨이드네. 아우터 요거 밝기를 좀 올려볼게요. 요거는 일이구라는 브랜드의 퍼자켓인데 진짜 너무 따뜻해. 진짜 두툼하고 이거 한겨울에 엔간한 패딩 얇은 거보다 따뜻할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핑크색이랑 ivory색도 있는데 핑크색이 너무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이거 핑크색도 사야겠어. 아니 이거 진짜 안에 이렇게 그냥 이런 얇은 거 입어도 진짜 따뜻할 것 같아. 와 이거 미쳤다. 너무 도톰하고 따뜻해. 제가 퍼자켓 이거 말고 검은색 한 개 샀는데 그거 진짜 너무 안 따뜻한 재질이라 가지고 진짜 좀 당황스러웠는데 이거 진짜 따뜻할 것 같아요. 미쳤어. 좀 덩치가 커 보이는 그런 크기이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좀 길기도 하고 근데 막 어깨가 엄청 넓어 보이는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여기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하면 얼굴 되게 작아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예쁘죠? 이게 지금 어두워가지고 까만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털이 엄청 보드랍고 싼 티 안 나는 고급스러운 재질이에요. 아 나 이거 딴 색 사야겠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길이는 엉덩이 다 덮습니다. 아 진짜 지금 더워. 진지하게 땀나. 이런 흔하지 않은 이런 단추 디테일이 이렇게 있고 이거 진짜 너무 따뜻한데? 미쳤는데? 진짜 한겨울에 입어도 될 것 같아. 이거 입으면 좀 치마 입어도 엉덩이 안 시릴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단추가 이런 모양인데 잠그기 어렵지 않아요. 와 진짜 마음에 들어 이거. 너무 괜찮다. 진짜 엄청 두툼하고 따뜻하고 바람이 그냥 안으로 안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 목도리도 필요 없을 것 같아. 털이 너무 보드랍고 고급져. 안에가 이렇게 누빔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미쳤어요. 저 이거 입고 있다가 지금 땀났거든요. 되게 도톰해요. 그냥 폼 누빔이 아니고 안에 진짜 누빔이 있어. 따뜻한 퍼자켓 찾는 분들 이거 강추입니다. 다음 이것도 퍼자켓 산 건데 안에 옷은 그냥 입고 있던 대로 찍는 거니까 약간 무시해주시고 얘는 좀 더 훨씬 크롭한 좀 짧은 기장이거든요. 이게 제가 아까 샀는데 별로 안 따뜻하다는 <laughs> 그건데 이게 뭔가 안에 누빔 같은 게 있어 보여가지고 샀는데 누빔이 약간 뭔가 솜이 많이 들어간 막 따뜻할 것 같은 그런 누빔이 아니더라고요. 얘는 그냥 똑딱이 단추고 이거랑 저거랑 가격이 같은데 솔직히 약간 이 가격 주고 살 건 아닌 것 같다는 <laughs> 그런 느낌이 들고 아까 저게 훨씬 더 따뜻하고 고급스러워요. 얘보다. 얘는 털이 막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털이 아니야. 뭔가 약간 이렇게 좀 삐죽삐죽한 그런 느낌이고 얘 약간 반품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게 핏이 막 그렇게 엄청 족장 같은 덩치 엄청 커 보이는 그런 핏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품고 갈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얘도 안에 이렇게 누빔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누빔이 뭔가 그렇게 따뜻한 누빔이 아니야. 근데 핏이 예뻐요 얘가. 이렇게 소매가 이렇게 긴데 이게 길이가 크롭해가지고 핏이 예쁩니다. 어깨가 약간 각이 살짝 있는 스타일이라서 막 그렇게 좁아 보이는 느낌은 아닌데 막 심하게 억강되는 그런 느낌도 아니라서 핏이 마음에 든다. 얘는 진짜 핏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품을 것 같아요. 뭔가 따뜻한 느낌으로 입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소매가 길어서 약간 이렇게 모에 소매할 수 있는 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짠! 그 다음도 퍼자켓인데 얘는 제가 무신사에서 산 거거든요. 이렇게 되게 뭔가 얼굴이 환해 보이는 그런 컬러입니다. 아까 그 무스탕들에 비해서 조금 뻐덩거림이 있는데 막 심한 뻐덩거림은 아니고 얘도 털이 엄청 부드러워요. 이거 쿠폰 왕창 먹여가지고 한 칠만 원대로 샀는데 칠만 원에 그게 아닌 것 같아. 솔직히 십만 원 넘어 보이거든요. 뭔가 이것도 진짜 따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보기에 누빔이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안에가 뭔가 되게 톡톡하게 잘 처리되어 있는 그런 싸구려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제가 퍼자켓이 베이지 색깔 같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누렇지 않은 ivory를 사고 싶다 이래서 열심히 찾다가 산 건데 얘도 이렇게 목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너무 따뜻할 것 같죠? 좀 털 빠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처음에 제가 샀을 때 털 상태가 조금 군데군데 뭉쳐있고 그런 게 와가지고 교환 신청을 했는데 되게 빠르게 처리를 해주셨어요. 그 무신사 스탠다드라서 그런가 봐요. 얘도 진짜 추운 날 입어도 따뜻할 것 같아. 얘는 아까 그 검은색 두 개의 중간 정도 길이? 완전 크롭도 아니고 귀엽게 짧은 그런 길이입니다. 이렇게 얘는 근데 잠그는 이게 되게 이렇게 숨어있는데 뭔가 급하게 잠그기엔 좀 힘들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거 색깔이 근데 마음에 들어요. 안 누리끼리 해가지고 뭔가 ivory인데 안 누런 ivory라 해야 되나? 쿨 톤들이 입기 괜찮을 것 같은 그런 퍼자켓. 지금 퍼자켓이랑 뭐 아우터들 막 season off 세일해가지고 예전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지금입니다. 겨울이 생각보다 길어. 봄까지도 솔직히 패딩 입어야 되는 거 아시죠? 한 삼월까지도. 지금 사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런 거 한번 사면 몇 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쌀 때 사세요. season off 시기를 노려야 됩니다. 쿠폰 같은 거 먹여서 싸게 잘 산 것 같아서 뿌듯해요. 하, 뒤에 강아지 비슷해. 짠! 여러분, 그 다음은 제가 노페에서 산 패딩인데 아니 이거를 한두 달 전에 봤었는데 이게 거의 사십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뽀글이 패딩을 사십만 원 주고 사는 건 좀 에바다 해가지고 안 샀는데 연말에 신세계백화점 갔는데 세일을 하는 거예요. 사십 퍼센트나. 그래서 이거를 이십만 원 초반대에 득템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따뜻해요. 원래 패딩도 따뜻하고 이런 털 같은 게 달려있으면 되게 따뜻한 거 아시죠? 근데 이게 두 개 같이 있으니까 너무 따뜻한 거예요. 처음에 이거를 엄마가 때 탄다고 말렸는데 때 안 타게 조심해서 입고 싶을 만큼 너무 귀엽고 예뻐가지고 샀어요. 제가 노페에서 그 요즘 유행하는 핑크색 눕시 있잖아요. 그거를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뭔가 많이 안 따뜻할 것 같은 되게 가벼우면서 얇은 그런 재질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훨씬 더 따뜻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귀엽죠? 완전 강아지 같아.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엽잖아. 제가 입고 나가봤는데 진짜 따뜻했어요. 아직 그렇게 많이 더러워지지도 않았어. 약간 미쉐린 타이어 같기도 한데 막 그렇게 뚱뚱해 보이진 않아요. 생각보다. 너무 귀여워. 이런 느낌? 다음은 이런 롱코트를 샀습니다. 요거는 스튜디오 톰보이. 톰보이 매장에 가가지고 직접 보고 골라서 사온 건데 이게 원래 한 삼십구만 원인데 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십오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얘가 완전 핸드메이드 같은 얇은 느낌은 아니고 또 막 완전 두꺼운 그런 코트는 또 아니고 딱 그 중간 정도예요. 제가 백육십이인데 이만큼 옵니다. 완전 롱코트인데 이런 느낌이에요. 어깨 라인이 잡혀있지 않아서 어깨가 넓어 보이지 않는다. 근데 이게 제가 영하 십 도인 날 히트텍 같은 거 안 입고 그냥 얇은 니트 하나에 이거 입었는데 감기 걸렸어. 이게 좀 안에 껴입고 입어야 될 것 같아. 그 대신에 많이 껴입을 수 있어요. 안에 되게 숨이 넉넉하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되게 많이 껴입을 수 있어서 껴입고 입으면 따뜻할 것 같아요. 헨메보다는 따뜻한 소재라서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저는 헨메는 한겨울에 절대 못 입겠더라고요. 너무 추워가지고. 귀엽죠? 이렇게 소매 이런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톰보이에 이거 말고도 귀여운 떡코 같은 거 있었는데 예뻐. 핏은 약간 일자 핏인데 살짝 밑에 살짝 퍼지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보면은 뭔가 은근 되게 멋스러워요. 얘도 많이 무겁지는 않아요. 너무 무거운 코트는 웬만하면 잘 안 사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요 가방입니다. 이것도 일이구 건데 너무 예뻐서 제가 골랐어요. 완전 우리 핑크 덕후분들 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막 옆에 이렇게 리본이랑 이런 주머니들이 많은 것도 쓰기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메고 보부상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봐도 아이패드 무조건 들어감. 너무 예쁜데? 이거 약간 공항에서 휘뚤마뚤 들기도 좋을 것 같고 되게 가벼워가지고 쇼핑하러 갈 때 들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색깔도 진짜 딱 예쁜 핑크색이야. 누리끼리하지 않은 그런 예쁜 핑크고 아 이런 리본들 아 너무 귀엽다. 진짜 미쳐. 너무 내 스타일이야. 이거 이렇게 끈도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매도 예쁠 것 같고 길게 하면 크로스로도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회색 이런 트레이닝복 같은 거 이렇게 툭 걸쳐줘도 너무 귀엽고 예쁘잖아. 진짜 너무 내 스타일이다 이거. 핑크 덕후분들, 보부상분들 이거예요. 짱 마음에 들어 이거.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아. 아이패드에 파우치? 맥북 십삼 인치도 들어갈 것 같은데? 저는 큰 가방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귀여워서 막 거대하고 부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뽀짝해요. 너무 마음에 든다. 이제 잡화, 모자나 뭐 목도리 이런 것 좀 소개해드려볼 건데 일단 제가 테무에서 이런 목도리를 샀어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오천 원도 안 줬어. 한 삼천 원 이렇게 줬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고 이거 그냥 에이블리 이런 데서 파는 거랑 딱히 다를 게 없는 것 같은 느낌? 둘러주면 뭔가 딱 포인트 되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완전 보들보들 털 재질인데 질이 생각보다 괜찮아. 저 요즘 테무 쇼핑에 맛들렸어요. 진짜 너무 귀엽죠? 잘 샀어. 그냥 맨투맨이나 그런 거 되게 평범한 옷 입어도 이거 하나 걸쳐주면 귀여우면서 뭔가 힙해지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Good good. 그리고 귀도리인데 겨울에 사가지고 잘 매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런 귀도리입니다. 이것도 에이블리에서 샀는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추울 때는 귀를 좀 감싸주냐 안 감싸주냐에 따라서 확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소개해드려보고 그리고 또 모자를 제가 여러 개를 샀습니다. 머리 안 감을 때 비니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샀는데 리본이 달려있는 비니인데 비니 자체의 이 핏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비니는 좀 잘못 쓰면 진짜 이상해 보이는데 이거는 비니가 핏이 괜찮아가지고 사봤습니다. 여기 위에가 또 너무 많이 올라와도 이상한데 이거는 딱 적당히 올라와가지고 이런 느낌? 시티브리즈에서 비니를 사봤어요. 이렇게 핑크색인데 무조건 이 더듬이 내려야 돼. 이렇게. 이런 하늘색도 있어요. 실제로 보면 핏이 더 예쁜데 이런 느낌 색깔이 되게 예뻐요. 딸기 우유 핑크랑 약간 연한 소라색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실제로 보고 예뻐서 샀어요. 또 테무에서 이런 거를 한 이, 삼천 원 주고 샀는데 괜찮죠? 아니 이게 진짜 너무 유용하더라고. 저는 장갑이 손에 뭔가 구멍이 뚫려있고 그래도 뭔가 이렇게 타자 칠 때 불편한 느낌이 있던데 얘는 여기 손이 너무 자유로운데 또 따뜻해. 그래서 얼마 전에 진짜 추운 날 막 패딩 껴입고 하고 갔는데 이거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진짜 꽤 크더라고요. 이거 진짜 만족한다. 완전 겨울이잖아. 아니 테무 진짜 꿀템 노다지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겨울 동안 산 옷들 소개해드려봤는데 흔들림이 있었지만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춥게 입고 다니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독감이 유행이라서 진짜 옷 따뜻하게 입고 밥 잘 챙겨 먹고 다니셔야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되지 마세요. 진짜 이거 이번 감기 센 것 같아. 목소리 듣기 싫을 수도 있으니까 속삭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